오늘은 퍼플 아카데미가 이천십팔 년 오월에 처음 시작했을 때 그 기본 목표, 교육 목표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안녕하세요. 퍼플아카데미 원장 이수연입니다. 여러분, 퍼플아카데미 교육 목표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퍼플아카데미 홈페이지에 맨 첫 번째 depth를 보면 퍼플아카데미 교육 목표에 대한 부분이 나와 있는데, 퍼플 아카데미는 전국의 어디서나 대치동 그리고 교육 학군지의 교육 목표를 아이들이 집에서 학습이나 아니면 놀이 그리고 영상을 통해서 그 교육 목표를 달성하는 데 가장 기본적으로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퍼플아카데미 교육은 상위 십오 퍼센트를 만드는 교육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런데 상위 십오 퍼센트라 하면 영어 교육에서 아이들이 어느 정도 영어에 대해서 자신감이 있고 영어를 잘하는 수준일 거잖아요. 그런데 퍼플 아카데미는 어, 서울의 대치동에 있거나 아니면 저기 지역 어디, 음, 삼척 아니면 뭐 진도 뭐 이렇게 강원도에 있거나 아니면 전라도 우리나라 맨 끝에 땅끝에 있거나 아이들이 똑같은 교육 수준을 받을 수 있고 똑같은 교육 가이드를 받을 수 있는데 그 기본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혹시 교육적인 수준이 낮은가요? 라고 하시지만 퍼플 아카데미는 미국 교과서를 채택해서 미국 교과서 내에 있는 활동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고 그 세부 활동들을 영상으로 모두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그 영상에 아이가 부족하다고 하면 부가적으로 기본 목표를 미국 교과서에 세우고 옆에 grammar나 아니면 파닉스 이런 학습들을 추가적으로 더 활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본 교육 과정의 가이드는 아이들의 발달 연령에 따른 가이드로 나뉘어집니다. 제가 발달 연령에 따른 가이드로 나뉘어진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학습 위주로 활동을 하는 게 아니라 초-, 처음 아이들이 들어왔을 때는 아이들의 나이에 따라서 그거를 활동 중심으로 엄마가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학습 과정을 저희가 기본적으로 연간, 월간, 주간 계획표를 드리고 그리고 매주 해야 되는 양을 어느 부분 일정 부분 예, 하실 수 있도록 하고 있지만 실제로 어머니가 우리 아이에 따라서 그 내용을 조정하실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런데 저는 영어 교육에 대해서 잘 몰라서 이걸 조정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 라고 하신다면 그 조정하는 내용을 선생님과 같이 논의하셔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천천히 시작하셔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제가 처음에 퍼플아카데미 교육 목표는 우리나라 전국 어디나 아니고 세계, 예, 지금은 해외에 주재원으로 나가는데 이 교육이 좀, 어, 뒤떨어지는 지역으로 가시는 뭐 개발도상국이나 아니면 좀 직업적인 특성상 그런 곳으로 교육 인프라가 갖춰지지 않은 곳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이런 분들이 퍼플 아카데미를 함께 병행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그 이유가 교육 과정이 미국 국제학교 교육 과정만큼 커리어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걸 어떻게 가이드를 할 것인가 막막하시다면 가장 좋은 건 담임 선생님하고 의논하시는 겁니다. 담임 선생님하고 학기 초에 상담을 하실 때 우리 아이의 학습 가이드, 성향, 그리고 지금까지의 학습 수준 이거에 맞춰서 천천히 차근차근 시작해 보시면 내가 설령 파닉스만 하고 grammar가 좀 부족하다고 하더라도 그걸 보완해서 할 수 있는 학습 시스템으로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퍼플 아카데미에 입학하셨을 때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내가 조급하면 아이한테 화가 나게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화나지 않도록, 조급하지 않도록 처음에 가이드를 하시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퍼플아카데미 교육 목표가 지금 우리나라 어디에 있건 학군지의 교육 가이드를 받을 수 있다. 예, 영어 유치원이나, 영어 유치원이나 아니면 탑 학원, 예, 아이들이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는 그런 학원 가이드의 교육 과정에 대한 부분들을 전부 이 퍼플 아카데미에서 맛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걸 내 아이의 속도에 맞춰서 같이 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저희 인터반, 퍼플 아카데미에서 제일 잘하는 상위 일, 이 퍼센트 친구들이 들어오는 인터반을 보시면 인터반 학생들이 서울 뭐 이렇게 대치동, 목동, 뭐 이렇게 송도 영어 학군지 이런 쪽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전국에 골고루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디에 있든 이 학습 가이드를 내 아이에 맞춰서 그 기본 가이드만 잘 잡으신다고 하면 우리 아이도 영어에서 탑 성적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명심하세요. 감사합니다.